바다의 힘을 보여주마!
마법의 패를 써서 결판을 내도록 하죠.
하하하하! 도전을 해오면 받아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듀얼!
내 차례예요.
어떠냐?
마법의 패를 써서 결판을 내도록 하죠.
이제부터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주겠어! 듀얼!
내 차례로군요. 몬스터를 덮어두죠. 카드를 덮어두죠. 차례를 마치죠. 자, 당신 차례예요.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대사 마법 발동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소용없어요. 리버스 카드! 함정 카드 발동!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
내 차례예요. 드로우. 나는 몬스터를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소환! 페이서! 필드 마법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페이서! 속공 마법 발동! 배틀! 자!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아직이야. 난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좋아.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제법이잖아. 내가 졌어.
두려움을 버려. 그건 영원히 다툼을 만들어내. 마법의 패를 써서 결판을 내도록 하죠.
모처럼 듀얼을 할 기회를 얻었으니까 기꺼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군요. 지금부터 시작될 악몽의 쇼를 말이죠. 듀얼!
듀얼! 내 차례로군요. 몬스터를 덮어두죠. 내 차례는 끝났어요.
제 차례예요. 드로우! 자리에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례로군요. 드로우. 새로운 차원으로. 나는 몬스터를 소환! 자, 몬스터를 소환! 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Battle phase! 가거라! 공격! 자, 플레이어를 다이렉트 어택!
<laughs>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요.
<laughs> 제 차례입니다. Draw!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례로군요. Draw. 케이서. 필드 마법 발동! 자, 몬스터를 소환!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가거라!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이 녀석!
가거라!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함정에 딱 걸렸군요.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로 direct attack!
함정에 딱 걸렸군요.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죠.
마술사의 쇼는 마지막까지 결말을 알 수가 없어요. 제 차례입니다. Draw! 이 녀석! 차례를 넘기겠다.
내 차례예요. Draw! Battle phase 가거라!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왜지? 모든 점에서 내 deck이 당신의 deck보다 한 수 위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더럽혀진 이 세계에서 차원을 옮기는 것. 그러니까 방해하지 말아요.
어디 즐겨볼까?
마법의 패를 써서 결판을 내도록 하죠.
모든 걸 걸고 싸우자! 승패는 그 다음이야!
Duel!
Duel!
내 차례로군요. 이게 우리의 힘! 자, 몬스터를 소환! 몬스터를 소환! 케이서! 필드 마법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요.
내 차례야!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로군요. Draw. 자, 몬스터를 소환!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죠. 자, 당신 차례예요.
아! 내 차례인가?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예요. Draw. 자, 몬스터를 소환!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세트 battle phase! 자, 몬스터로 direct attack!
아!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끝이에요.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죠. 자, 당신 차례예요.
아! 내 차례인가? Draw! 카드를 엎어놓겠어. 마법 카드! Miracle Contact 발동! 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소용없어요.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잠깐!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로군요. Draw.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페이서! 속공 마법 발동!
이럴 수가! 다음번엔 내가 이길 거야! 다시 겨뤄보자고!
Duelist 실력이 소문만큼은 아니었네요.